벽암록 제이십육 칙은 백장대웅봉, 백장선사의 대웅봉이라는 뜻입니다. 벽암록은 간화선 수행자들의 교재입니다. 물론 한국의 전통적인 참선 수행은 간화선 수행이죠. 간화선에서의 간은 관찰하다, 지키다 등의 뜻이 있기에 간화선은 화두를 지속하는 선수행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이때의 화두는 근본에 대한 의심이란 뜻입니다. 한 예로 부모 미생전 본래 면목의 화두를 참구하는 수행을 설명해 보겠습니다. 부모 미생전 내 본래 면목이 무엇인가, 즉 부모님이 낳아주기 전의 내 본래의 모습은 무엇인가라는 의심을 들고 끝없이 참구하는 것이 간화선 수행법입니다. 이 의문에 대한 답은 무엇일까요? 정해진 답은 없습니다. 오직 스스로 의심의 벽을 뚫고 확 터질 때가 답을 얻는 순간이 되겠죠. 그런데 이 간화선 수행을 할 때는 두 가지 병을 조심해야 합니다. 병 하나는 간절한 의심 없이 부모 미생전 본래 면목만 속으로 되풀이하는 것입니다. 이 방법으로 오래 앉아 있으면 멍해지는 혼침에 빠지게 됩니다. 만약 혼자서 이렇게 선수행을 하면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바위처럼 앉아있는 무기정에 떨어져 버립니다. 무기정에 빠지게 되면 죽비 한번 치고 앉았는데 하루 또는 그 이상의 시간이 훌쩍 지나가 버립니다. 아무런 지각 없는 멍한 상태를 수행이 잘 되는 것으로 착각하면 평생을 깨닫지 못한 채 일생을 허비하게 됩니다. 또 다른 병은 갖가지로 분석하는 것입니다. 온갖 사전적인 풀이를 동원해서 이해를 하려는 것인데, 이해란 현재 자신의 지식 범주 안에서 일어나는 것이죠.
간화선 수행에서는 소용이 없습니다. 비록 외형은 가만히 앉아 있으나 온갖 분별을 일으켜 속은 시끄럽기 짝이 없어진답니다. 이것은 대개 참선 수행에 관심을 갖기 시작한 초보자가 빠지기 쉬운 병으로 이해하려고 애만 쓰다가 지쳐 포기하고 맙니다. 그런데 화두 참선 수행을 처음 한 이가 누구일까요? 흔히 중국 불교의 수행법이라고 아는 경우가 많은데 그 원류는 싯다르타 태자였습니다. 십 대 때부터 싯다르타 태자는 생사에 대한 의문을 가지고 어떻게 하면 생사윤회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을까를 파고들었습니다. 즉 생사해탈이 싯다르타의 화두였단 셈이죠. 싯다르타는 틈만 나면 왕궁의 숲에 들어가 나무 그루터기에 걸터앉아 왜 나고 죽는가를 의심했습니다. 그 모습이 훗날 미륵 반가사유상의 모델이 되었죠. 그래도 답을 얻지 못하자 출가하여 목숨을 걸고 참선수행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싯다르타는 방향을 잘못 잡아서 육 년간의 고행에도 깨닫지 못합니다. 결국 방향을 바꿔 신체의 건강을 회복한 후 강을 건너 현재의 보드가야 보리수 아래에 앉아 깨닫게 됩니다. 바로 그 순간이 생사해탈이라는 화두를 타파한 순간입니다. 그러므로 간화선은 싯다르타로부터 시작된 것입니다. 선은 석가모니께서 깨닫기 위해 노력한 수행 방법이었고, 교는 깨닫고 난 뒤에 자비를 펼친 가르침입니다. 당연히 선수행이 가르침보다 먼저인 것이고, 가르침이라는 것도 결국은 마음 공부, 즉 수행 방법을 설명한 것입니다. 그러니 가르침대로 수행하지는 않고 경전을 외우기만 한다면 무슨 이익이 있겠습니까? 백장회해 선사는 마조 도일 선사의 법제자입니다. 뒷날 회해 선사에게 귀의한 사람들이 강서성 홍주의 대웅산에 대지성수 선사를 세워드리니 그곳에서 후학을 지도하셨습니다. 대웅산은 높고 험준하여 일명 백장산으로 불리기도 했는데 그 이름을 따서 백장선사라고 존칭하게 되었습니다.
회선사는 이곳에서 선원의 자세한 규칙을 제정하여 시행하였는데 그것이 방대한 백장청규입니다. 백장선사는 말년에도 계속 대중과 함께 작업을 하셨는데 어느 날 좀 쉬게 해드리려고 제자들이 농기구를 감췄더니 그날 공양을 드시지 않으셨습니다. 바로 유명한 하루 일하지 않으면 하루 먹지 않는다는 일일 부작 일일 불식을 몸소 보여주신 것입니다. 선사의 제자로는 중국 선중의 우뚝한 위산영우선사와 황벽희운선사 등 여러분들이 있습니다. 본칙 원문을 살펴봅니다. 거 승문 백장호대 여하시 기특산 있고 장운 독좌 대웅봉이니라. 승이 예배하니 장이 변타하다. 여기서 기특사라는 말은 기하고 특별한 일이라는 뜻입니다. 가장 뛰어난 성스러운 진리라는 뜻의 성제제일의라는 용어와 비슷한 말입니다. 본칙을 번역해보죠. 이런 얘기가 있다. 어떤 스님이 백장선사께 여쭈었다. 어떤 것이 기이하고 특별한 일입니까? 백장선사가 답하였다. 홀로 대웅봉에 앉은 것이니라. 그 스님이 절을 하니 백장선사가 바로 후려쳤다. 자, 풀이를 해보겠습니다. 우리나라 불자들이 가장 많이 독경하는 금강경의 핵심은 무엇일까요? 대부분 제삼 분 대승정종분을 꼽을 것입니다. 하지만 부처님 모습을 확실하게 보여준 것은 가장 앞부분, 즉 법회 인유분입니다. 부처님께서 기원정사에 계실 때 어둠이 그치면서 제자들과 함께 고요한 모습으로 삼매에 드신 부처님의 모습이 보입니다. 이윽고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가사를 수하고 발우를 챙겨 사위성으로 들어가 탁발하신 후 돌아와 공양을 하시고 가사와 발우를 정리한 후 발을 씻으시고는 다시 고요히 정좌하셨습니다. 자, 부처님의 모습을 이보다 더 잘 설명할 수 있을까요? 여기서 마음으로 부처님을 본 제자라면 그 마음에 지혜의 빛이 충만할 것입니다. 경은 부처님의 가르침이고 우리가 깨닫고자 하는 자리는 부처님의 자리입니다. 그 자리는 언어로는 미칠 수 없는 자리입니다.
본칙에서 한 스님이 백장선사께 어떤 것이 기특한 일입니까? 하고 여쭌 것은 가장 궁극적인 것에 대한 질문이죠. 양무제도 달마대사께 무엇이 가장 어떤가는 성스러운 진리입니까? 하고 질문했죠. 그때 달마대사께서는 툭 터져서 성스럽다고 할 것이 없습니다고 답하셨습니다. 백장선사는 참 위대한 선지식입니다. 선사는 곧바로 홀로 여기 대웅봉에 앉아있는 것이라고 답하셨습니다. 이것은 석가세존께서 당시의 힌두교의 창조설인 브라마 창조설을 뒤집어버린 유아독존이라는 일괄과도 같은 것입니다. 모든 문제의 해답은 결코 밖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와 비슷한 질문은 선문답에서 대단히 자주 등장합니다. 그러나 위대한 선지식에게 곧바로 이 질문을 던질 수 있는 사람이 그리 많지는 않습니다. 백장선사께 질문을 던진 이는 대단한 용기와 안목을 갖춘 사람입니다. 그렇기에 선사의 답을 듣자마자 큰 절을 올렸습니다. 그에게 용기도 있었고 어느 정도의 안목도 있었으나 다음 순간 벌써 바닥을 보였으니 얻어맞은 것입니다. 과연 그가 백장선사의 큰 자비를 알기는 했을까요? 송을 살펴보겠습니다. 조역 교치 천마구여 화문 서권 부동도로다. 여기 조역은 조사의 영역이라는 뜻이고, 화문은 제자 또는 후학을 지도하는 방법이라는 뜻이고, 서권은 펴는 것과 마는 것, 밖으로 펼치는 것과 거두어 들이는 것, 긍정하는 것과 부정하는 것 등의 뜻입니다. 뜻을 보면 조사의 영역을 질주하는 천리마여 지도함에 쥐락 펴락함이 다르구나. 다시 송을 봅니다. 정광석화 종기변이나 감소일래 날호수로다. 상황 따라 바꾸는 능력 빠르지만 우습다. 수염 잡으러 온 사람이네. 자, 송을 풀이해 보겠습니다. 조사의 영역을 질주하는 천리마여 했죠. 백장선사께서 후학을 지도하는 방법이 그 옛날 달마조사께서 제자들을 지도하신 그 경지를 너무나 잘 펼쳐 보인 것과 같다는 뜻입니다.
다시 송에 지도함에 쥐락펴락함이 다르구나 했습니다. 이건 선지식이 후학을 지도함에 있어서 때로는 놓아주기도 하고 때로는 잡아들이기도 하면서 깨달음으로 인도하죠. 백장선사께서는 이 두 가지 방법을 아주 멋지게 펼쳐 보이셨습니다. 질문자가 파고들 때의 선사의 지도법과 예를 갖출 때의 지도법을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다시 송을 보죠. 상황 따라 바꾸는 능력 빠르지만 우습다. 수염 잡으러 온 사람이네. 풀어보면은 질문을 던진 스님이 비록 상황 따라서 대응하는 재치가 있긴 했습니다. 하지만 능력이 거기까지였습니다. 아직 준비가 충분치 않았는데 용기를 내어 호랑이 같은 백장 스님의 수염을 잡으려 하였으나 전혀 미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덕분에 백장선사의 자비로운 지도를 받을 수 있었죠. 아차, 그 친구가 그게 자비였음을 알기나 했을까요?